올해 당락이 정말 결정되는 건 바로 지금부터 아니겠습니까? 이전에 공부 열심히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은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되잖아요. 공부를 하고 싶지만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. 마음이 무너지기도 하고 방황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, 저와 함께 매주 만나고 또 제가 멘탈 관리, 공부 계획 관리, 암기 관리 모든 선생님들의 그런 수험에 있어서 전방위적인 관리를 다 해드리기 때문에 일단 저랑 공부하시면 공부량이 확 늘어나요. 자, 그래서 일단 공부를 많이 해야 합격을 하실 수 있잖아요. 저를 만나서 공부하시면 일단 공부량이 확 늘어난다. 이런 장점이 있어요. 정말 저는 많은 선생님들이 빨리 합격하셨으면 좋겠거든요. 저의 영순위예요. 선생님들의 합격은 저의 영순위입니다. 모르는 게 너무 많으신 거예요. 당연하죠. 아직 시험 붙으신 게 아니니까. 모르는 게 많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기도 하고 우왕좌왕 하시는 거예요. 뭐부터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? 그 점을 바로 해결해 드립니다. 자, 선생님들 공부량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모르는 걸 저와 함께 해결하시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확실하게 계획을 세워서 그걸 그대로 해나간다면 많은 합격생들이 개인 지도반을 추천해 왔습니다. 오월 이십삼일에서 오월 이십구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프리미엄 할인을 두 가지로, 두 종류로 진행을 해요. 하나는 개인지도 특강을 두 과목 동시 수강하실 때 오십 퍼센트 대폭 할인해 드린다고 해요. 일 다시 일 반하고 일 다시 이 반, 일 다시 삼 반, 요 세 반을 다 묶어서 패키지로 어, 선생님들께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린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세 반만, 어, 수강을 해도, 어, 개인 지도가 열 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열 번 개인 지도를 통해서 선생님들이 진짜 저를 열 번 만나시면 완전 딴 사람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열 번 저를 만나시면서 선생님들의 실력이 얼마나 향상되는지 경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은 이제 벌써, 어, 수험이 한중간에 와 있어요. 자, 지금부터 선생님들께서 저와 만나셔서 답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, 문제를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, 공부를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확실하게 잡으시면 좋겠어요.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합격을 위해서 저의 모든 것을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이지선을 만나셨다면 이미 합격하신 겁니다. 자, 이지선과 함께 꼭 합격하세요. 감사합니다.